물론 일 차는 올해도 오십 퍼센트 정도가 오십 퍼센트 이상이 합격했습니다. 작년에 육십오 퍼센트. 그러니까 반 이상은 일 차 시험은 합격할 수 있는, 그것도 아주 쉬운 시험입니다. 문제는 노무사 시험은 일 차를 백 번 합격해봤자 아무런 의미, 물론 젊은 친구들은 뭐 취업하는데 그래도 노무사 공부했고 일 차 시험까지 합격했다고 한다면은 약간 입사하는데 약간의 도움은 될지 모르겠습니다. 근데 그 이상은 없습니다. 그러면 이 차 합격은 바로 올해 같은 경우도 약 삼천오백 명 정도가 시험을 쳐가지고 이백오십 명, 아니, 작년에 이백오십 명, 올해도 아마 삼천오백 명 정도가 시험에 치-, 치르지 않겠는가 싶습니다. 그럼 삼백 명. 여전히 올해, 작년 같은 경우는 팔 퍼센트, 올해 같은 경우는 오십 명 늘었지만은 여전히 십 퍼센트도 합격을 못하게 됩니다. 일 차 합격자 중에서. 그러니까 최소한 나는 스물 명 중에서 일 등을 한다 생각해야 됩니다. 저기 여기 있는 사람들이 다 열심히 공부한다면 평균적으로 한두 명 합격한다 겁니다. 나머지는 들러리죠. 근데 누가 들러리냐는 것은 결정되는 것은 아니고 자기가 만들어 나가는 겁니다. 저 같은 경우는 한때 제가 서울에서 강의할 때는 제가 노무사 서울에서 강의를 한 칠, 팔 년 했었는데 한때는 수강생의 한 오십 퍼센트가 이 차까지 합격했습니다. 여러 가지 원인이 좀 복합적으로 작용했고 하여튼 좀 특수한 상황이었습니다. 보통 한 아무리 뛰어나도 한 이십 퍼센트 합격시키면 대단한 강사라고 해야 됩니다. 올해 같은 경우 작년도 마찬가지로 서울 지역 이런 우리 나눠준 자료에 보게 되면은 이 차 시험 합격자 수를 보게 되면은 지역별 합격자 수가, 수가 나오고 있죠. 그래서 이천십칠 년, 그러니까 작년 전체 합격률은 팔 점 공팔 퍼센트입니다. 삼천백삼십삼 명 중에서 이백오십.